안녕하세요. 규제를 규제한다를 쓴 배재대학교 이혁우 교수입니다. 여러분, 불합리한 규제는 왜 생겨날까요? 정부가 사회 문제를 해결하겠다며 시작한 것들이 오히려 사람들만 불편하게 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또 그런 정부에 각종 사회 문제를 확실하게 해결해 달라고 요구를 하기도 하죠. 규제는 만능일까요? 규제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불완전한 규제가 생기는 이유를 알면 정부가 흔히 사용하는 규제라는 정책 수단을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2020년 부동산은 우리나라 사회를 온통 끓게 한 문제였죠. 언제부터인가 집값이 오르기 시작하더니 역대 정부 최고치를 연일 경신해 버렸습니다. 서울 일부 지역에서 시작된 아파트 가격 폭등은 서울 전체로 가더니 지방으로 확산되었고 다시 전세로 월세로 옮겨붙고 다세대 주택까지 영향을 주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발생되었죠? 국토교통부에 의하면 서울 지역의 아파트는 꾸준히 증가해 왔다고 합니다. 이처럼 부동산 공급이 이루어졌음에도 가격이 상승한 이유는 부동산을 사려는 사람이 많아졌기 때문이겠죠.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왜 갑자기 부동산을 사려 했을까요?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를 거라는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죠. 여기에는 규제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2017년 8월 정부는 서울의 전 지역과 경기도 과천, 세종시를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했죠. 2011년 말 강남의 3구가 투기과열지구에서 해제가 되어서 없어졌던 것을 다시 되살린 겁니다. 이 규제로 서울, 강남 등 투기과열지구 내 9억 원 이상의 아파트 구매 시 대출을 집값의 40% 이하로 조정을 했고요. 조정 대상 지역은 50% 이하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8억 원대 부동산에 대해서는 부동산이 더 오르기 전에 구매해야 한다는 심리를 만들어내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들썩거린 부동산 시장은 곧 투기과열지구가 아니어서 규제를 받지 않는 인접지역의 부동산 가격을 올리기 시작했고, 이어서 5억 원, 6억 원대의 아파트도 곧이어서 값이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7억 원, 8억 원대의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면서 그 이하의 아파트도 가격이 연쇄적으로 올라가 버린 거죠. 정부는 이를 막기 위해 조정 대상 지구를 서울을 비롯한 경기, 대전, 대구, 부산, 세종에서 여수, 순천, 광양에 이르기까지 전국적으로 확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런 부동산 조정 대상 지역의 확대는 곧 다시 인접 지역의 부동산을 인상시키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특정한 지역에 규제를 하니 규제를 하지 않는 지역으로 가서 아파트가 상승하기 전에 미리 사두려는 풍선 효과가 나타난 거죠. 불난데 부채질하는 격으로 여기에 정부는 2020년 7월에는 임차인을 보호한다며 주택임대차보호법을 개정해서 전세 4년 보장과 임대료 인상 5% 상한을 정한 규제를 통과시켜버렸죠. 부동산 가격이 급격히 오른 데 더해서 전세가가 동반 상승함에 따라서 어려워진 임차인을 보호하려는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조치는 역설적으로 전세 시장까지 혼란시켜버렸죠. 집주인이 전세를 월세로 돌리거나 임대료 5% 상한 기준이 적용되기 전에 임차인과 계약서를 다시 쓰는 행태도 발생했죠. 기존에 2년까지 보장받던 전세기간이 4년까지 보장받자 불과 한 달 만에 서울의 전세 물량이 6천 건 이상 감소하는 등 시장에서 전세 물량이 확 줄어들었습니다. 갑자기 전세 물량이 줄어드니까 전셋집이 필요한 사람들은 급전을 구해서라도 집주인의 요구에 따라서 맞출 수밖에 없었던 거죠. 2021년 1월 주택임대차보호법 6개월 동안 전세와 월세를 섞은 반전세가 4.7% 늘었다고 합니다. 세입자 입장에선 월세 부담이 늘었으니 서민들을 보호하겠다는 정부의 의도와는 완전히 반대가 된 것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세를 구하기도 힘드니 차라리 빚을 내서라도 부모에게 돈을 빌려서라도 집을 사야겠다는 수요가 나타나고, 이것은 다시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의 아파트나 지금까지 부동산 난리에서 벗어나 있었던 다세대나 연립주택에까지 가격 인상이 옮겨붙기 시작했죠. 결국 투기 수요의 억제와 실수요자 중심의 건전한 거래로 안정된 부동산 시장을 만들어 보려 한 정부의 규제는 온통 규제로 집을 가진 사람도 집을 사려는 사람도 집을 팔려는 사람도 어렵게 만들어 버렸을 뿐만 아니고 부동산 가격은 가격대로 폭등시켜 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부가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사회에는 늘 문제가 있죠. 이 문제들 모두 해결해야 할까요? 아니, 모두 해결할 수나 있는 걸까요? 정부는 생각보다 자주 사회 문제를 문제로 분류해서 해결하겠다며 규제를 도입하죠. 그런데 정부가 문제라고 정의한 그것, 자세히 보면 문제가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 문제가 없던 것도 정부가 문제라고 하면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규제가 곧 만들어지죠. 원래 문제가 없었는데 규제가 만들어지게 되면 이제 없던 문제가 진짜로 생기기도 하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2010년 초겨울 아침에 마트에 긴 줄이 섰습니다. 통닭을 사려 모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한 마리당 5,000원, 프랜차이즈 치킨과 비교하면 30% 정도의 가격에 치킨을 팔았죠. 통큰 치킨입니다. 전 국민의 야식이자 술안주이자 치맥 필수품인 치킨을 이렇게 싸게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줄을 선 건 어쩌면 당연하죠. 롯데마트에서는 80개의 매장에서 오전에만 200에서 400개 정도의 치킨을 이렇게 팔았다고 합니다. 불티나게 팔리던 통큰치킨은 불과 5일 만에 판매를 접어야 했습니다. 프랜차이즈 업계에서 치킨 염가 판매를 두고 시중의 치킨 업계가 힘들어진다고 판매 중지를 요구했는데 각종 언론에서 이걸 받아서 먹고 살만한 대기업이 골목 상권의 상징과도 같은 치킨까지 하려고 한다고, 또 그걸 비상식적으로 싸게 판다고 문제를 삼기 시작했던 거죠. 당시에 청와대 정무수석도 통큰 치킨을 문제 삼는 글을 트위터에 싣기도 했습니다. 정치권에서 제기된 문제가 일으킨 파급 효과로 급기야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통큰 치킨이 부당 염가 판매에 해당하는지 조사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쯤 되자 롯데마트는 통큰치킨 판매 중단을 선언해버렸죠. 이것이 문제인가요? 사실 마트의 이런 염가 판매 전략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마트 어딘가에서 삼겹살 한 근에 5,000원, 지금부터 10분간만 어서들 사세요, 곧 마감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모이고 판매자는 목소리에 옥타브가 올라가고 손으로 비닐봉지에 연신 삼겹살을 담아서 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2021년, 11년 후입니다. 이마트, 롯데마트엔 통큰치킨이 팔리고 있습니다. 여전히 시중의 치킨 가격보다 싼 가격이죠. 그렇다면 2010년에 통큰치킨은 문제였고 2021년에 통큰치킨은 문제가 아닌 걸까요? 이렇게 조금만 깊이 생각해보면 문제가 아닌 사회현상이라고 하더라도 정부가 문제라고 하면 문제가 됩니다. 먼저 정부는 복잡성과 인과성에 대한 혼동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영업자, 왜 힘들까요? 원인이 다양하겠죠. 자영업자의 수입이 전반적으로 낮을 수도 있고 자영업자가 너무 많아서 너무 과도할 정도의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죠. 이런 자영업자의 어려움을 두고 논란이 된 규제가 바로 프랜차이즈 거리 규제였습니다. 2012년 정부는 자영업자 중에서 프랜차이즈의 어려움에 대응하기 위해서 프랜차이즈 입점 규제를 도입했죠. 빵집은 500m, 피자는 1500m, 치킨은 800m, 커피는 500m의 직선거리에 중복 출점이 불가능하고 편의점은 도보로 250m 내에 신규 점포를 낼 수 없었던 이 규제, 2014년 폐지되었습니다. 2018년에 이 문제의식은 이때의 프랜차이즈 규제 완화로 프랜차이즈 업으로의 진입이 많이 늘어났고 그 결과로 안 그래도 어려웠던 자영업 시장이 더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규제를 다시 도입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좀 더 크게 한번 살펴보죠. 퇴직자가 프랜차이즈 시장으로 뛰어든 이유는 이들이 할 수 있는 일 중에서 그나마 프랜차이즈업이 접근이 쉽고 용이했기 때문이겠죠. 자기 돈을 투자해서 자기 사업을 시작하는데 누구보다 꼼꼼히 따져서 퇴직자들이 막무가내로 아무 대책 없이 프랜차이즈 시장에 뛰어들었을 리도 만무하겠죠. 가까운 거리에 경쟁 업체가 있다고 하더라도 시장과 상권을 나름대로 분석해 보니까 가능하겠다 싶어서 시작하는 거죠. 그렇다면 프랜차이즈 출점에 대한 1차적인 책임은 프랜차이즈 개업을 한 자기 자신에게 있겠죠. 그런데 이 규제로 그나마 할만하다고 판단한 프랜차이즈 사업에 진출을 못하는 퇴직자들은 이제 다른 일을 찾아보거나 집에서 보내는 퇴직 기간이 좀 더 늘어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다른 일로 더 나은 일을 찾아낼 수도 있겠지만 프랜차이즈보다 어렵고 성공 가능성도 낮은 일에 뛰어들 가능성도 높겠죠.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런 모든 배경들은 프랜차이즈업의 증가 억제만으로는 자영업자 문제가 모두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퇴직자가 새로운 생업을 시작하는 것과 정부의 각종 보조금과 공공보험, 연금 등의 부담을 야기하는 복잡한 문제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의 원인도 있습니다. 정부는 위험의 가능성을 원천 봉쇄해서 아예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도 하는 것 같습니다. 흔히 우리는 큰 사건이나 사고, 위험이 발생한 이후에 규제가 신속하게 만들어집니다. 2012년 구미의 한 공장에서 불산 누출에 의한 인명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화학물질관리법과 화학물질의 등록 및 평가 등에 관한 법률이 생겼죠. 문제가 되는 것은 사고가 났으니 이제 아예 그런 위험의 가능성을 원천 봉쇄해버리겠다는 방식으로 도입되기 때문입니다. 2015년 도입된 화학물질의 등록 및 평가에 관한 법률은 기존의 화학물질 연간 1톤 이상, 신규 화학물질 연간 100kg 이상의 화학물질을 제조, 수입, 판매하는 기존 화학물질에 대해서 매년 정부 당국에 보고하도록 등록 절차를 거치도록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위의 규제에서의 논란은 그 내용 중에서 모든 이라는 말과 매년이라는 말이 핵심입니다.
화학물질의 관리를 위해서는 일정한 양 이상의 화학물질에 대해서 정부의 관리가 필요하고, 만약 위해 화학물질이라면 적절한 안전조치를 강구하도록 요구하는 것도 정부의 역할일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화학물질 모두에 대해서 매년 정부에 보고하도록 하는 것이 타당한 것일까요? 그렇다면 이런 정부의 강력한 규제가 사고를 원천적으로 봉쇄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사고의 발생은 규제가 없어서이기도 하지만 다른 원인도 많습니다. 화학물질의 독성을 평가하고 정부에 등록하지 않아서 불산사고가 나타난 것일까요? 아니면 화학물질의 아주 우연한 노출에 의한 사고일까요? 규제의 불합리성은 정부가 스스로 규제를 하겠다며 공언한 일을 제대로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불합리한 규제, 왜 만들어질까요? 사회에 문제가 있다는 것과 정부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은 다른 얘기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문제가 아무리 심각하다고 해도 정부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면 개입할 수 없을 뿐더러 섣부른 개입이 오히려 부작용을 낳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사실은 정부는 무수한 사회 문제 모두에 대응하기에는 인력도 부족하고 전문성도 부족하고 자원도 부족하죠. 국회의원이나 공무원들이 세상의 모든 문제에 대한 해법을 모두 알고 있을 리도 만무하죠. 그래서 우리는 또 규제를 규제해야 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